김혜성은 단 2시간에 걸친 협상 끝에 LA 다저스를 떠나 뉴욕 양키스와 전격적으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적 계약은 오늘 아침 공식적으로 확정되었으며 김혜성은 짧지만 인상적인 다저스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정기적인 선발 라인업에는 자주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그는 자신의 한정된 기회를 극대화하며 많은 주전 선수들보다도 더 높은 공격력을 선보이며 팬들의 기억에 깊이 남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다저스와 김혜성의 결별은 콜로라도와의 경기에서 결정적인 순간을 맞았습니다. 해당 경기에서 김혜성은 라인업에서 제외되었고 경기 후 조용히 클럽하우스를 떠나는 그의 모습이 포착되며 분위기는 묘하게 흘렀습니다. 그 자리에서 몇몇 팀 동료들은 감동적인 작별 인사를 나눴고 많은 선수들이 그와의 이별을 아쉬워하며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것은 단지 한 명의 선수가 떠나는 것을 넘어서 다저스의 내부 분위기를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김혜성의 이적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그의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선택이었습니다. 뉴욕 양키스는 김혜성에게 시즌당 1200만 달러라는 초대형 연봉을 제시했고, 이는 다저스에서 그가 받던 410만 달러의 정확히 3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번 계약에는 성과에 따라 지급되는 보너스와 새 시즌 종료 후 자동 연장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양키스가 김혜성을 장기적인 팀 구성의 핵심 자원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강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김혜성은 타율 0.371을 기록하며 뛰어난 성적을 유지했지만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여전히 선발 출전 기회를 제한했습니다. 특히 지난 25일 콜로라도 로키스전에서는 상대 선발 투수가 우완인 게르만 마르케스임에도 불구하고 김혜성 대신 마이클 콘포토가 선발로 출전하는 장면이 팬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콘포토는 시즌 타율 0.26으로 리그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었고 그의 부진한 페이스는 이미 여러 차례 비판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콘포토가 계속해서 기회를 받는 배경에는 그의 높은 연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 1,700만 달러를 받고 있으며 이는 팀 내 외야수 중 두 번째로 높은 금액입니다. 이에 반해 김혜성은 410만 달러에 불과했으며 실력보다는 계약 조건과 기존 입지에 따라 라인업이 짜이는 현실에 많은 팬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콘포토는 부진의 이유를 알고 있으며 우리는 그의 부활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김혜성을 둘러싼 기회 박탈은 다저스 내부에서도 심각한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결국 이러한 혼란 속에서 김혜성 측은 여러 팀과의 비공식 협상에 돌입했고 그 결과 뉴욕 양키스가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이적이 빠르게 성사되었습니다. 양키스는 김혜성의 유틸리티성과 안정적인 타격, 그리고 경기 집중력에 주목해왔으며 이번 이적은 단순한 백업 보강이 아닌 중심 외야수로서의 영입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닙니다. 김혜성은 중견수와 코너 외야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수비 능력을 갖추고 있어 양키스의 전력에 깊이를 더해줄 이상적인 자원으로 꼽힙니다. 나아가 이번 계약을 통해 유니폼 판매, 마케팅, 미디어 노출 등에서도 큰 시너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혜성에게 이번 뉴욕행은 단지 연봉 인상만이 아니라 자신의 잠재력을 펼칠 수 있는 무대를 다시금 얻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브롱크스의 파란색과 흰색 줄무늬 유니폼을 입고 맞이할 첫 경기는 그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며 야구 인생의 전환점으로 길이 남을 것입니다. 양키스는 김혜성이 가진 유연성과 다용도 수비 능력, 그리고 공격에서의 반짝이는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긴 시즌 동안 선수 운용에 있어 전략적인 유연성을 확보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시즌 일정이 길고 변수도 많은 만큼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자원은 구단 운영에 있어 필수적입니다. 김혜성은 중견수와 좌익수, 우익수 등 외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빠른 발과 정확한 송구 능력을 바탕으로 수비에서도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현재 김혜성은 뉴욕으로 이동 중이며 이번 주말에 예정된 홈 경기를 앞두고 양키스의 훈련 일정에 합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만약 훈련에서 이상이 없다면 김혜성은 다음 주 초 양키스 유니폼을 입고 브롱크스 팬들 앞에서 공식 데뷔전을 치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언론의 관심은 점점 뜨거워지고 있으며 양키스 구단 내부에서도 그의 실전에 투입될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양키스 내부 관계자들은 김혜성의 이적은 우리 구단뿐 아니라 선수 개인에게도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며 지금까지 잠재력만으로 언급되어 왔던 김혜성이 이제 진짜 기회를 통해 증명할 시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양키스가 보유한 유망주 육성 인프라는 김혜성에게 더 높은 성장 가능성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 동부의 메이저 야구 중심지이자 세계적인 미디어 도시 뉴욕에서 김혜성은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어갈 기회를 얻은 셈입니다. 한편 LA 다저스는 여전히 MLB 파워 랭킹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김혜성의 이탈은 장기적인 구단 운영에 있어 크지 않은 영향을 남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멜비닷컴이 24일 발표한 최신 파워 랭킹에 따르면 다저스는 지난주 5위에서 무려 3계단 상승하며 리그 전체 2위에 올라섰습니다. 최근 7경기에서 5승 2패를 기록한 다저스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홈 4연전에서 3승 1패, 이어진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시리즈에서도 2승 1패를 거두며 안정적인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즌 전적은 48승 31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단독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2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는 3.5 경기 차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타니 슈헤이가 투수로 복귀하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지난 17일 샌디에고전에서 1이닝 1실점을 기록한 오타니는 23일 워싱턴전에서도 1이닝 3탈3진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투타 겸업 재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멜비닷컴은 오타니가 다시 한번 우리를 놀라게 했다며 그의 투수로서의 활약을 집중 조명했고 타석에서는 홈런과 2루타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한편 파워 랭킹 1위는 지난주에 이어 디트로이트 타이거스가 차지했습니다. 아메리칸리그 중부지구에서 2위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와의 승차를 8.5 경기로 벌린 디트로이트는 3승 3패의 성적으로도 압도적인 선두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9위로 지난주보다 한 계단 하락했습니다. 다시 김혜성 이야기로 돌아오면 그의 이적은 단순한 계약 이상의 상징성을 갖습니다. 다저스에서 실력은 입증되었지만 제한된 기회에 묶였던 그는 이제 양키스라는 새로운 환경에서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고 진정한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무대를 얻게 되었습니다. 김혜성의 존재는 단순히 라인업을 채우는 선수가 아니라 양키스의 시즌 전략에 있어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혜성의 브롱크스 데뷔전이 다가오는 가운데 뉴욕 언론과 팬들은 그의 첫 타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김혜성은 세계 야구의 중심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시간입니다.